안녕하세요. 한골프티비의 예슬프로입니다. 오늘은 저번 퍼팅 영상에 이은 두 번째로 중요한 거리감을 일정하게 만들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우선은 퍼터를 하실 때 거리감이 일정하지 않으시는 분들을 보면 첫 번째는 본인만의 거리감이 없으시고 그러다 보니 두 번째로는 템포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쩔 때는 백스윙을 너무 크게 들었다 클 것 같으니까 살살 치게 되는 경우가 있고 어쩔 때는 또 백스윙을 너무 작게 하고 안 갈 것 같아서 세게 치는 경우가 되게 많으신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퍼팅 거리감을 일정하게 만들 수 있는 연습 방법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거리감을 일정하게 만들 수 있는 꿀팁을 배워보러 가보실까요? 자, 우선은 제가 이렇게 시작해야 되는 지점에서 세 발자국, 여섯 발자국, 아홉 발자국에 이렇게 티를 꽂아 놨는데요. 오늘은 이 3, 6, 9를 기준으로 나만의 거리감을 만드는 연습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럼 우선은 제가 세 발자국을 먼저 쳐볼 건데요. 제가 셋업을 섰을 때에 저 홀컵을 바라보고 제가 어느 정도 들어야 저쪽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를 예측을 하고 한번 쳐볼 건데요. 제 느낌에는 제 클럽 페이스가 제 새끼발가락 정도에 도달을 해야 저기까지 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저는 그 느낌을 가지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 3개를 쳤을 때 일정하게 공이 모이게 되면 이제 제 기준점으로 저는 새끼발가락까지 헤드를 들었을 때 세 발자국 거리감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는 다 사람마다 기준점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님들도 스스로 연습을 하시면서 본인만의 거리감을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 두 번째로는 여섯 발자국이 아닌 아홉 발자국을 제가 쳐볼 건데요. 그 이유는 제 세 발자국이 기준되는 백스트로크의 두 배를 들었을 때 아홉 발자국까지 도달할 수 있는 스윙 크기가 자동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아홉 발자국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 발자국을 새끼발가락을 지나는 정도였으니까 아무래도 아홉 발자국은 제 손이 제 새끼발가락을 지나는 느낌으로 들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아홉 발자국의 저의 기준점이 정확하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도 다른 분들은 두 배로 들었을 때 가끔 짧으시다는 분들도 계시고 길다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것도 구독자님들께서 약간 연습을 하시면서 본인만의 거리감을 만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여섯 발자국을 한번 해볼 건데요. 세 발자국과 아홉 발자국의 중간 정도의 내 스윙 크기를 들고 여섯 발자국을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발자국의 기준과 아홉 발자국의 기준의 중간점은 내 클럽 페이스가 내 새끼발가락을 조금 더 지나는 정도를 가지고 제가 여섯 발자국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만의 거리감이 생기기 때문에 어느 그린을 가게 돼도 계산하기가 굉장히 쉽고 그린을 파악하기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느린 그린에 가게 된다면 나의 세 발자국 크기를 들었을 때 그 그린에서는 스윙 크기가 조금 더 커져야 될 것이고, 만약에 빠른 그린을 가게 되면 그 내가 원래 하던 스윙 크기보다 살짝 작게 들면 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연습의 핵심은 나만의 거리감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꼭 많은 연습을 통해서 본인만의 거리감을 만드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일정한 퍼팅을 위한 나만의 거리감을 만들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연습을 꾸준히 해주신다면 나만의 거리감을 만드는 것은 물론 템포까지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시간이 나실 때마다 많이 많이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시간이 여유치 못하셔서 연습을 못하시더라도 라운드에 가셔서 나만의 거리감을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아지실 거라고 믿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이해가 안 되시는 점이 있으시다면 꼭 아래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